송파구가 민생 현장에서 주민들을 직접 만나 소통하는 이천이십삼 구청장과 주민과의 대화를 개최합니다. 송파구가 이천이십삼 년 겨울방학 송파 어린이 방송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지난 십칠 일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송파대로 명품거리 조성 사업의 기본 구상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청소년의 창업과 학교 밖 청소년 채용기회 마련을 위한 송파 청소년 내일찾기 공유사무실을 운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십육 일부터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민생 현장에서 주민들을 직접 만나 소통하는 이천이십삼 구청장과 주민과의 대화를 개최합니다. 민선 팔 기 구민을 주인으로 섬기는 명품도시 송파 이야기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동직능단체 회원을 비롯해 유공구민, 자치회관 수강생, 자원봉사자와 보훈대상 어르신 등 다양한 계층의 주민 총 오천사백여 명이 참여하는데요. 구는 이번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제시된 구민들의 불편사항이나 건의사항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향후 구정에 최대한 반영할 계획입니다. 송파구가 이천이십삼 년 겨울방학 송파 어린이 방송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지난 십칠 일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총 삼 회차에 걸쳐 관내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방송 아카데미를 진행했는데요. 실제 방송 직군의 피디, 작가, 아나운서와 함께 방송 제작 과정을 체험하고 애니메이션 더빙 등 전문 직업 분야를 탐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뉴스는 송파TV 유튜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다음 아카데미는 내년 여름방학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십구 일 민선 팔 기 핵심 공약 사업인 송파대로 명품거리 조성 사업 추진을 위한 기본구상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분야별 전문가와 관계 부서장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그간의 명품거리 조성 사업 추진 경과보고, 자문위원 및 관계부서의 의견 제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송파대로 명품거리 조성 사업은 서울 동남권의 관문도로로서 잠실대교 남단에서 성남시계 일원의 송파대로를 누구나 걷고 싶은 명품거리로 재탄생시키기 위한 사업입니다. 구는 앞으로도 완성도 높고 실현 가능한 기본 구상 마련을 위해 힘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송파구가 삼전동 행복주택에 청소년의 창업과 학교 밖 청소년 채용 기회 마련을 위한 송파 청소년 내일찾기 공유사무실을 운영합니다. 입주 대상은 창업을 준비 중인 청소년과 학교 밖 청소년을 채용 중 또는 채용 예정인 사업자입니다. 입주 업체에 대해서는 창업 교육 프로그램과 분야별 멘토 지원 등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계획인데요. 구는 송파구의 미래 주역인 청소년들의 창업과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지속적인 사업 발굴을 추진할 계획이며 송파 청소년 내일찾기 공유사무실에 입주한 기업들의 성장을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송파구가 긴급 일시 돌봄이 필요한 구민을 대상으로 돌봄 sos센터 신청을 받습니다. 돌봄 sos센터는 장애인, 만 오십 세 이상의 장년과 어르신을 주 대상으로 서비스를 지원하는데요. 가정 방문 및 수발을 지원하는 일시 재가 서비스, 단기간 시설에 입소하는 단기 시설 서비스, 병원 등 필수 외출 활동을 지원하는 동행 지원, 간단한 수리보수를 돕는 주거 편의와 도시락 배송 등의 식사 지원을 돕습니다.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의 가구는 연간 최대 백육십만 원이 지원되며 그 외의 주민은 전액 자부담으로 이뤄지는 서비스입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동주민센터의 유선전화 또는 방문 상담 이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TV 일월 넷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